제 이름은 진지이지만 yes 진지, no 진지. 안녕하세요, 진지입니다. 지금 여기는 김포공항이고요. 제 올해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혼자서 해외여행 가보기였잖아요. 그래서 오늘 대만 가오슝으로 갑니다. 다들 조용해주세요. 제 인생 첫 라운지 이용이니까 지금. 이날을 위해서 내가 체크카드 실적을 채워왔다고. 여행 가서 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 되니까 조금만 풀고 했는데 또 근본 없이 퍼-, 퍼버렸다. 그래서 일단은 성공적인 여행을 위해서. 오케이. 지금 여기는 가오슝에 있는 쩌인역? hsr 철도라고 한국의 케이티엑스 같은 그런 철도예요. 갑자기 왜 여기냐고요? 그냥 가오슝에서는 너무 오랜만에 휴가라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놀았어요. 오늘은 이 hsr 고속철도를 타고 타이베이로 갈 예정입니다. Hello. Uh, I booked 케이케이데이. This is voucher. Yeah. Voucher and my passport.
Passport. Okay, you booking today twelve fifty-five to Taipei Station. Uh, your timetable. Please check.
아, yeah, yeah, yeah.
Okay.
네, 谢谢. 짠. 티켓을 발권을 받았고요. 어, 케이케이데이? 클룩 같은 어플인데 거기서 예약을 하면은 외국인 십오 퍼센트가 적용돼가지고 한 원래는 육만 원 정도 하는데 오만 원 정도로 예약을 할 수가 있고요. 이게 원래는, 원래는 버스 타고 가오슝에서 타이베이까지 가면 여섯 시간 정도 걸리는데 이 티켓 에이치에스알을 타고 가면은 두 시간 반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만 원 내고 두 시간 반 타고 타이베이 가기로 했습니다. 뭔가?
지금 열두 시 이십오 분인데 저는 조금 널널하게 열두 시 오십오 분으로 예약을 했어요. Excuse me, do you know where platform five is? Thank you. 나 약간 혼자서 여행 처음인데 약간 여행 고수된 기분?
还有一座，
There is one and five, five.
Yeah, yeah, and five.
Oh, okay, thank you, 谢谢. 나 진짜 큰일 날 뻔. 나 여기 적혀있는 오 번? 여기 이 오 번이 플랫폼 오 번인 줄 알았는데 차 오 번인 거. 아무데나 때려 맞춰가지고 지금 게이트가 두 개 나눠져 있는데 아무데나 때려 맞춰서 왔는데 나 진짜 좋다. 다행히도 여기 보니까 세 명 좌석이랑 이렇게 두 명 좌석이 있는데 역무원분께서 그래도 창가, 두 명 좌석 창가로 잘 주셨어요. Luggage 놓는 데가 따로 있어가지고 너무 짐을 차지하기 때문에 이쪽 옷장에 넣어놓고 잘 있었다. 여기 보이세요? 한국 케이티엑스보다 앞뒤 간격이 훨씬 넓어요. 롱다리도 문제없는, 하지만 나한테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여기 앞뒤 공간이 충분히 넓어서 이걸 뒤로 젖혀도 싸움 날 일은 없을 것 같다. 그리고 이거는 여기다 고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각도 조절이 되는, 내가 전에 테무인가 마니에서 산 개꿀템인데 이걸로 진짜 명절이랑 비행기 이런 기차에서 엄청 잘 쓰고 있어요. 열차 출발했고 이제 차 안에 사람들한테 조금 민폐기 때문에 저는 이 열차 안에서 두 시간 반 동안 타이베이 가서 뭐 할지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런 계획을 안 세워가지고요. 그럼 아 그리고 저도 대만은 처음이지만 대만이 처음이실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은 대만은 저희보다 한 시간 느리고요. 그리고 화폐는 뉴 타이완 달러를 쓰는데 짧게 엔티, 엔티를 쓰는데 일 엔티당 사십삼 원, 그래서 백 엔티당 사천삼백 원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 가오슝에서는 엄청 먹고 재밌게 잘 놀았고, 지금 사실 제가 크롭탑을 입었는데 뱃살 이슈가 좀 있어가지고 그 정도로 많이 먹었고, 가본 곳이 가오슝은 치진섬이랑 소류구 완전 좋아요. 소류구를 꼭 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오토바이를 타고 그 해안가 달리면은 진짜 오지거든요. 그리고 가오슝에 그리고 새우 낚시가 있어요. 그래서 옆에 사람들 새우 낚고 막 난리 나는데 전 딱 한 마리 낚았거든요. 그 한 마리 오마카세 마냥 맛있게 요리해서 잘 먹었습니다. 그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은데? 그럼 이만. 화장실 대기 중. 짠. HSR 칸 안에 화장실이 손 씻는 거 있고 변기통 있고. 제가 사실 아까 쉬가 엄청 마려웠었거든요. 일단 급한 일을 해결을 좀 보겠습니다. Toilet seat cover, hand dryer, 비누. 오, 이거 자동 flush인데 휴지 여기다 손 대면은 오, 보였어요? 순식간에 빨려 들어가. 화장실 체험 끝. 이제 약간 배낭여행자 감성으로 호스텔을 이 박 예약했거든요. 그래서 호스텔이 역에서 가깝지, 되게 멀지 않은 곳에 위치를 해가지고 호스텔 찾아가면 될 것 같아요. 음. 일단 아무 출구로 무작정 나왔는데 여기 약간 비 오고 추운데? 가오슝 엄청 더웠었거든요. 저 그래서 여기 어쨌든 뱃살 크롭탑 입긴 했는데 여기 지금 비가 오고 있어가지고 숙소까지 빨리 찾아가야 될 것 같아요. 아이씨, 근데 지금 캐리어도 있고 숙소까지는 걸어서 팔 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어떻게 한번 잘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여기 도착한 호스텔이고 부티시티 캡슐인이라는 호스텔이에요. 잠깐만, 침착해. 풀. <laughs> Thank you. Where, uh, excuse me, where can I check in?
This, this table.
아, hello. Can I check in?
Yes, I need your passport.
네. 아, here you go.
Okay. Which one is your name?
Uh, my name is Chijuri.
Okay. Here you can write your email and sign your name. If you need a towel, you can write here. Thank you. I send an email for you. You can check your email.
네.
You receive?
Yeah, I will receive your email.
Uh, okay. Open this link. This Q R code can open the door.
어.
Uh, okay.
네.
So I tell you how to open the door. This will, uh, this will change every time, so you don't picture.
음.
Okay, here you can try. Yes. Not too close. Yeah, can open the door. Okay.
Okay.
Here in the room cannot eating, so if you want to eating something, you can go three and turn left. You can stay there. They have the water machine and the kitchen. Next day when you check out, the locker key, put this box. Check out. Okay. After eleven P M, we will close the door. If you want to go out, you can put here and use Q R code open the door.
Okay.
After the ten P M, if you need to use the hair dryer, well, in the first floor there you can use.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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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So left elevator, fourth floor, and room.
아, thank you.
Thank you.
체크인을 무사히 마쳤고 여기 엘리베이터 있어가지고 이제 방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층별로 엘리베이터가 또 나눠져 있거든요. 오. 자, 저는 다행히도 언더벙커 아래층으로 배정받았고 여기는 십이 번, 그리고 각자 뭐라고 하냐, 락커가 있어요.
이렇게 웰컴은 이 키로 하고 이메일에 들어가서 각자 큐알코드로 문 여는 방식으로 아주 보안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침대가 꽤 넓은 것 같아요. 각자 블라인드, 그다음에 충전기랑 불, 옷걸이, 꽃, 창문, 내 방. 타이베이 첫날 비가 온다. 원래는 뭐 할까 찾아보다가 뭐 사람들이 보통 많이 가는 예스진지 투어라고 하나? 제 이름은 진지이지만 예스진지? 노진지. 그래서 오늘 지금 도착하자마자 짐을 풀긴 하는데 내가 너무 많이 헤매가지고 뭐냐 단수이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